자, 그럼 지금부터 제칠 회 전국 미소 친절 대상 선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가번호 일 번 학생부입니다. 남명초등학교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녹색 지붕에서 꽃피는 미소 친절 경연 만나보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아우, 냄새. 제발 씻고 다녀라. 아니면 옷이라도 갈아입고 다니던가. 교실에 네 냄새가 올까봐 겁이 난다고. 우리 반에 용이라는 애는 냄새 나요.
영희는 매일 쓰레기를 두고 나니까 그렇지. 영희는 더러워.
다 무너져가는 언덕 꼭대기에 녹색 지붕 알지? 영희는 할머니랑 단둘이 사는데 할머니가 폐지 주우러 다니니까 냄새가 날 수밖에. 영희는 정말 지저분해.
영희가 또 페트병에다 물을 집어넣네. 이게 무슨 아끼는 물건이라고. 다음 시간부터는 가져오면 그냥 버려버리자.
그래.
영희야, 애들이 뭐라고 그럴 때마다 너도 화 좀 내.
미안해.
미안하긴? 그 말 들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하다는 거니. 친구끼리는 그런 말 안 하는 거야.
새롬아.
비가 오네. 지붕을 빨리 고쳐야 할 텐데 비가 자꾸 새네.
할머니, 녹색 지붕 절대로 바꾸면 안 돼요. 전 녹색 지붕이 너무 좋아요.
녹색 지붕이 뭐가 좋아?
비가 새면 어때요? 지붕 없는 곳에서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맞아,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들도 많아. 우린 항상 감사하며 살아야 돼.
맞아요. 할머니, 우리 어려운 사람들도 도와가며 그렇게 살아요.
아이고, 우리 영이 참 기특하구나. 근데 폐품들은 다 뭐하려고 골라내니?
다 쓸 데가 있어요. 폐품나라 음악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 정말 신기하지. 개성 강한 소리들이 합쳐져서 음악을 만들어내. 신비롭고 놀라운 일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어. 우릴 정말 모르겠지. 과연 강한 소리들이 어디에서 나오는 음악인가. 부드러운 음악들이 우리에게 울려 퍼져 들려 바로 우리에게. 모두 다 이 모습을 하나 둘 강한 우리들이 모여 모여 음악을 만든다네. 음악을 만든다네.
또 소리가 나네. 저녁마다 이 소리가 나더라고요. 우리 애가 이 소리 듣고 얼마나 잘 자는지 몰라요. 그러게요. 들으면 들을수록 좋더라고요. 어디서 음악을 듣는 건가? 어디서 파는지 알면 나도 하나 살 건데.
저쪽 꼭대기에 녹색 지붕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
집에 있으라니까 왜 따라 나와서 고생을 해.
할머니보다 제가 더 튼튼하거든요. 할머니는 매일 허리 아프시다고 하시면서.
안녕하세요.
그래, 너희들이구나. 영희야, 가서 친구랑 같이 놀아.
아니에요. 어디가? 난 지금 할머니 도와드리고 있어서 같이 못 놀아. 같이 놀아달라고 해도 우리가 싫거든. 냄새 난다고 어떻게 같이 놀아. 얘들아, 가자.
그래.
할머니가 이런 거나 주우러 다닌다고 놀림을 당하는 게야? 그런 줄도 모르고 매일 웃으면서 다니니까.
아니에요, 할머니.
할머니가 널 힘들게 했구나.
아니에요, 할머니.
너 안 갔어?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영희가 학교에서 얼마나 인기도 많고 선생님께 칭찬도 매일 받는데요. 그리고 영희는 할머니를 정말 자랑스러워해요.
이 모습을 하나 둘 우리들이 모여 모여 음악을 만든다네. 음악을 만든다네.
대단하다. 그럼 저녁마다 그 소리가 이 소리였단 말이야?
응. 새롬이 너에게 꼭 들려주고 싶었어.
나 밉지 않니? 맨날 너한테 화만 내고.
난 그럴 때마다 더 행복했어. 왜냐하면 그만큼 네가 날 생각해준 거잖아.
미안해.
친구끼리 그런 말 하는 거 아닌 거 모르니?
뭐? 그건 내가 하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폐휴지를 주워가며 십 년간 모은 돈을 불우한 이웃에 기부한 할머니가 있어 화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손녀딸을 홀로 키우시면서 기부까지 하시고 폐휴지를 팔면 얼마인가요?
이십오 킬로그램을 팔면 이천오백 원이 남습니다. 저희야 밥은 먹고 살지 않습니까? 하루 세 끼도 먹지 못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영이랑 그 아이들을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할머니, 정말 훌륭하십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 그래, 너희들이구나.
빨리 얘기해.
네가 얘기해.
네가 내 얘기해서 졌으니까 네가 얘기해.
왜 그러냐? 또 냄새 난다고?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저번 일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 영희에게도 사과했어요.
난 벌써 잊었는데. 그래, 사이좋게 지내고.
네, 그럼 용서해 주시는 거죠?
그럼 친구들끼리는 서로 사랑해주고 감싸주며 지내야 하는 거야. 물론 너희들은 잘하고 있지만 말이다.
저는 할머니를 보면서 할머니 같은 분이 되고 싶어졌어요.
저도 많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며 미소 짓는 일을 하며 살 거예요.
할머니, 감사합니다.
차렷! 공수! 공수! 경례!